그리고 김홍규 강릉시장을 비롯, 시장님을 비롯한 우리 공직자들 수고가 많으십니다. 유례없는 가뭄으로 지금 큰 고통을 받고 있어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지금 중앙정부와 소방, 소방청, 아, 군 모든 분들이 강릉의 생명줄이 마르지 않도록 온 힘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어, 퇴직 소방관들까지 나서서 자발적으로 운반 급수를 돕고 또 전국 각지에서 국민과 기업들도 어, 생수를 긴급 지원하면서 마음을 보태고 있습니다. 가능한 수자원은 전부 확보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이고 가뭄을 해결할 수 있는 보다 근본적인 대책 마련도 필요합니다. 농업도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국민들께서 농사 포기를 선언할 정도입니다. 이에 대한 지원을 어떻게 할지, 농작물 재해보험의 사각지대에 있는 작물은 없는지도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이상기후로 인해 이제 가뭄과 폭우 등 재난재해는 언제 어디서든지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에 대한 세부적인 대책과 함께 재난재해 대응 체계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도 필요합니다. 우리 당은 강릉 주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을 되찾으실 수 있도록, 그리고 강릉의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끝까지 힘을 보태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식구들을 보니까 정말 눈물이 다 핑겁니다. 예, 특히 우리 장동혁 새 대표님 취임 이후에 첫 민생행보, 또 첫 지방 일정을 이렇게 강원도 강릉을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뭐 쑥과 마늘은 더 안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상황이 좀 심각합니다. 제가 우리 강원도의 지휘부가 강릉의 그 이청사 현장에서 근무하면서 좀 이제 우리 또 대표님도 오시고 우리 강릉 시민분들께도 좀 정확한 정보를 좀 알려드려야 되겠습니다. 지금 심각한 거는 사실입니다. 아, 조금씩 조금씩 그 오봉 저수지의 저수율이 내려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우리 강릉 시민들이 하루에 필요한 양의 사십 퍼센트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비가 거의 오고 있지 않습니다만 지금 이미 확보를 해나가고 있다. 이제 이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지난 일 년간 강릉에서 사용한 양을, 어, 의 평균을 산출했을 때 구만 몇천 톤이 이렇게 되는데 편의상 구만 톤이라고 하루에 강릉에서 사용하는 게 구만 톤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십 퍼센트 약 삼만 육천 톤이 매일매일 확보돼서 지금 새로 모여지고 있다. 비는 지금 백사십삼 일째 비다운 비는 내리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물은 어느 정도는 확보하고 있다. 이런 말씀인데요. 이게 아마 우리 시민들께 처음 제가 얘기하는 걸 겁니다. 자연 유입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봉 저수지가 지금 있고 거기서 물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비가 오지 않더라도 자연적으로 그 위에 상류 산악지대에서 흘러내리는 돈이 물이 흘러내리는 물이 하루에 만 톤 이상은 된다는 것이 지금 저희가 지금 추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최소한 한 만 톤 이상. 그렇게 되면 그것만 해도 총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삼만 육천 톤, 구만 톤의 거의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삼만 육천 톤이 그래도 이렇게 모이고 있다. 그러면 그거로 충분하냐? 물론 아니죠. 사십 퍼센트 가지고 부족하죠. 그래서 추가로 더 확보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도암댐을 지금 우리 강릉시장이 열심히 우리 시민들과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을 받게 되면 추가로 더 물이 확보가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될 거는 도암댐이 굉장히 큰 댐이고 거기 물이 삼천 톤이나 삼천만 톤이나 있는데도 이거를 당장 우리가 마음 먹는다고 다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 중에 비상급수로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게 얼마가 될지 지금 뭐 계속 협의를 해나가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자세한 거는 우리 시장께서 더 얘기를 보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수원을 더 확보해서 강릉 시내에 있는 저수지, 뭐 정수장 이런 데서 더 확보해서 끌어올 수 있는 것이 단기간 내에 약 오천 톤 정도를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급수차, 지금 이미 많이 전국에서 많이 와주고 계시지만 바로 며칠 전에 저희, 저희는 강원도에서 모든 시군에서 다섯 대 이상씩 보내기로 그래서 추가로 백 대를 더 확보할 겁니다. 그게 한 삼천 톤. 이렇게 하면 도암댐에서 올 거가 아직 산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제외하고 약 팔천 톤 정도가 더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를 합치면 거의, 거의 하루 필요량의 최소한 오십 퍼센트는 저희가 확보를 하겠다.
물론 충분하지는 않지만 시민 여러분들께서 좀 절수를 하고 협조를 해주시면 우리 행정의 영역에서 그래도 최대한 쥐어짜서 절반 정도는 어떻게든 확보를 해서 계속 비가 안 올 때를 대비해서 이런 장기화 사태에 대비를 해나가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식수, 식수는 물론 별도입니다. 생수를 후원을 받고 구입을 해서 시민들께 직접 그거는 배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생활용수로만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확보를 할 계획입니다. 네, 이상 간단히 보고를 마치겠고요.
또 정용 사무총장님, 또 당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강원도 국회의원님도 오랜만에 뵙는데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에, 강릉은 뭐 산불도 또 수해도 많이 겪어봤지만 가뭄은 처음이었습니다. 아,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불구하고 그간 이제 앞으로 장기적으로 견딜 수 있는 대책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또 안전 문제를 포함한 여러 가지 자구책을 많이 만들었는데 또 여러 가지 중앙정부의 도움도 많이 필요합니다. 에, 오늘 우리 장동혁 대표님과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님께서 우리 강릉이 가뭄으로부터 바로 빨리 벗어날 수 있게끔 좀 최대한 좀 관심 갖고 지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 시민들과 함께 비록 지금 십이 점 육 퍼센트의 저수율을 가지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은 있지만 최대한 아껴 쓰고 절약하면서 이 가뭄을 한번 극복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대책은 차후에 또 따로 한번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릉을 찾아주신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먼저 어, 우리 강릉의 가뭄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강릉을 찾아주시고 또 강릉 시민들을 위해서 일억 원이라는 성금을 캐축해 주신 존경하는 장동혁 당대표님을 비롯한 중앙당 당직자 여러분들과 또 강릉의 아픔을 함께하기 위해서 모두 참석해 주신 우리 강원도 출신 국회의원 당협위원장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강릉의 가뭄 사태는 백팔 년 만에 처음 발생한 아주 지독한 그런 혹독한 그런 가뭄입니다. 그야말로 우리 시민들께서 타는 목마름을 느끼고 어, 계십니다. 어, 그래서 지난 일일 날 강릉에 재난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동안 저도 국회의원을 하면서 이런 가뭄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연곡천에 저류댐 설치 예산도 이미 확보를 했고 또 연곡 정수장 현대화 사업 예산도 사백육십억도 이미 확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전혀 뭐 예상하지 못했던 이런 자연재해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국민들께서 또 지원해 주고 계시고 또 군인들, 또 소방 인력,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고 있어서 위기 상황을 아주 어렵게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또 재난 사태도 선포해주고, 어, 인력이나 장비, 예산까지 지원해준 중앙정부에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강릉시 공무원들 정말 너무 고생이 많아서, 어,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제는 좀 더 백년 주기의 가뭄, 홍수 이런 데 좀 대비를 해야 되겠다. 워낙 기상이변이 심한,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우리 강릉시와, 어, 지금 염곡천에 저류댐 예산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염곡 주민들께서 빨리 좀 협조해서 댐이 하루빨리 완공될 수 있도록 협조를 해주시길 바라고, 또 앞으로 남대천이라든가 이런 데도 제이의 저류댐, 제삼의 저류댐을 만들어서, 어, 우리가 지하수를 활용해서 이 물부족 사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중앙부처와 강릉시와 협의해서 잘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 대표님께서도 중앙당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이 자연재해에 대비할 수 있도록 예산 지원이라든가 또 다른 그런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